안녕하세요. 딸 위한 레시피입니다. 명절에 필수 반찬이죠. 알배추로 입이 개운해지는 맛, 물김치 시원하게 만들어 볼게요. 알배추 제가 두 통을 준비했는데 이게 두 통 정도 되면 1.3kg에서 한 1.5kg 정도 됩니다. 그 중량은 상관없어요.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풀국을 쓸 거예요. 왜 풀국을 쓰냐면은 먼저 빨리 식기 위해서. 밀가루 3스푼입니다. 물은 1리터 준비했어요. 여기서 한 컵을 떠서 밀가루를 잘 풀어주세요. 됐습니다. 나머지 물을 냄비에 부어주시고 팔팔 끓여주세요. 이제 물이 팔팔 끓죠. 아까 저희가 밀가루 풀어놓은 거 이때 넣어주세요. 이런 방법으로 하셔야지 힘들이지 않고 풀국을 쓸 수 있어요. 이제 끓어오르면은 이것도 불을 좀 중간으로 줄여주세요. 그 다음에 한 30초간 이렇게 좀 저어주세요. 아까 이런 방법을 안 하면 처음부터 계속 저어야 돼요. 힘들어요. 됐습니다. 이래갖고 이거를 완전히 차갑게 식혀주세요.
왜 찐득찐득하지 않네요?
왜 찐득찐득해요?
약간 풀국이라.
아, 그래서 묽게 한 거예요. 물김치라서.
아,
배추김치 같은 건 이렇게 묽게 하면 안 돼요. 물이 생겨서.
그러니까 엄마. 아니 그게 너무 오래 끓일 수 있어.
오래 끓여도 안 되면, 암만 오래 끓여도 안 돼. 그 정도로 끓이려면 팔 떨어져. 점도도 없어요. 그냥 멀죽. 미음 같은 거예요, 이렇게.
다들 궁금해하실걸?
<laughs> 근데 물김치는 이렇게 이제 국물이 맑아요.
음,
이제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고춧가루 물 불리는 거예요. 이거 3숟갈이나 4숟갈이나 이거 취향껏 하세요. 물은 2컵 넣어주세요. 400ml입니다. 이렇게 해서 또 한참 불려놔야지 물이 밝게 이제 우러나오거든요. 이제 세 번째로 물김치에 들어갈 재료를 썰어줄게요. 오이 2개 사용할 거고요. 쪽파 한 15가닥 정도 준비했습니다. 홍고추는 2개 정도 넣을 건데 제가 이렇게 씨를 빼서 준비했어요. 씨가 들어가면 좀 지저분해요. 쪽파는 3, 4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홍고추는 이렇게 썰면 미끄럽습니다. 이렇게 뒤집어서 써세요. 어슷어슷 얌전하게 썰어주시면 돼요. 혹시 더 칼칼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 한 2개 정도 썰어 놓으셔도 칼칼하고 맛있습니다. 뭐 파프리카 넣으시는 분도 있고 이거는 뭐 취향껏 미나리 넣으셔도 되고, 근데 최소한으로 넣습니다. 또 준비하는 거 많으면 싫잖아요.
맞아.
예. 그래서 재료비도 비싸고. 이제 오이를 넣을 거예요. 물김치에는 오이를 이제 씨를 빼주는 게 좋아요.
가운데 씨를 이렇게 살짝 빼주시면 됩니다. 이게 씨가 들어가면 빨리 무르거든요. 오이는 한 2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뭐든지 취향껏 하시면 돼요. <laughs> 이게 너무 크다 싶으면 뭐 3등분 하셔도 되고요. 물김치에 들어갈 재료는 다 준비했고요. 이제 다음 것도 해볼게요. 이제 배추를 절일게요. 근데 배추는 원하는 모양으로 썰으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썰어 볼게요. 요거 너무 큰 칼로 하지 마시고 적당한 칼로 하세요. 큰 칼로 하다가 손 빌 수가 있어요. 요것도 밑에는 한번 치시고 요 위는 두 번 정도 치세요. 이렇게. 이제 배추를 다 손질했고요. 이거를 이번에 이제 깨끗이 여러 번 헹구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은 소금 뿌려서 절근 다음에 헹구지 않을 거예요. 바로 사용할 겁니다. 제가 세 번 씻었고요. 물을 쏙 빼지 말고 바로 절일 겁니다. 이거 배추를 체에 걸려서 물기를 쭉 빼시면 안 돼요. 물기가 좀 있는 상태에서 바로 절이셔야 됩니다. 그래야 잘 절여져요. 천일염 3스푼입니다. 계량 스푼 기준이에요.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세요. 알배추 절이는 시간은 총 30분 소요되는데요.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중간에 아까 저희가 오이 썰은 거 이거 다 같이 넣고 절일 거예요. 물김치는 국물이 맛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무즙을 갈아 넣을 겁니다. 요 물을 넣으면 얼마나 맛이 시원하고 깊고 끝내줍니다. <laughs> 요거는 배 한 개입니다. 양파, 그 다음에 마늘, 생강 들어갑니다. 통마늘 없으면 간마늘 2스푼 넣으시면 됩니다. 생강은 2분의 1 큰 스푼 넣으시면 돼요. 한 15g 정도 되는데 혹시 뭐 계량이 그렇다 그러면 반 숟갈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 항생즙이 한번 더 쑥 잘 빠지라고 물을 넣을게요. 물 400ml 넣습니다. 이제 15분이 지났어요. 오이도 같이 넣어줄게요. 그리고 한번 뒤집어 주세요.
이제 됐습니다. 이제 채소 갈은 거를 바로 김치통에 넣을 텐데, 착즙기 없으신 분들은 믹서기에다가 물 넣고 갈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채반에 이렇게 건지시면 돼요. 이런 채반을 김치통에다 걸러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부으세요. 그러면 아까 제가 고운망으로 안 했거든요. 한 번 더 걸러주시면 되고요. 이건 풀국 1리터입니다. 또 고운망에다 이렇게 걸러주시고요. 고춧가루 물 이것도 여기다 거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 물을 2리터 더 부을 거예요. 아까 고춧가루 미리 전해놔서 충분히 우러났을 거예요. 꼭꼭꼭 짜갖고 이거 이제 버릴 겁니다. 다 됐어요 이제. <laughs> 천일염을 넣고 잘 녹여주세요. 제가 통이 좀 작아서 <laughs> 큰 통으로 옮겼습니다. 이제 30분이 지났어요. 알배추 절인 것도 여기다 다 넣겠습니다. 이게 너무 절이면은 아삭아삭하지가 않아요, 알배추가. 지금 약간 살아있는 것 같은데도 하루만 지나면 또 이렇게 드실 만큼 숨이 싹 죽습니다. 여기는 소금물도 싹 다 넣으셔야 간이 맞아요. 네, 쪽파하고 홍고추도 넣을게요. 다 끝났어요. 물김치 국물이 약간 달짝지근해야 맛있잖아요. 그래서 매실청 2스푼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뉴슈가를 넣을 거예요. 배스킨라빈스 슈가로 해갖고 한 3분의 1스푼만 한번 넣어볼게요.
난 뉴슈가 넣는 거 추천해요.
<laughs> 넌 엄마가 한 거 먹어봐서 그래. <laughs> 이게 뉴슈가 저는 조금 덜 달아서 한 작은술 넣었거든요. 근데 뉴슈가랑 신화당이랑 당도가 다른 것 같네요. 신화당이 훨씬 더 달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뭘 쓰시냐에 따라 그걸 좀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, 처음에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 조금 넣으시면서 간을 맞추시면 되는데, 처음에 약간 좀 달다 그 정도로 하셔야지 익으면은 맛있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 국물 드셔보면 이게 무도 들어가고 양파도 들어가고 뭐 막 이렇기 때문에 약간 쌉쌀한 것도 같고 별 맛이 없어요. 근데 내일 되면 이게 조화롭게 익어서 정말 맛있어져요.
설탕은 끈적끈적해서 별로인 거.
설탕을 여기다 국물에 넣으면은 약간 끈적끈적하고 깔끔한 단맛이 아니라서 추천 안 드립니다. 이제 뉴슈가나 신화당 싫으시면 매실청을 넣으세요. 그리고 지금 국물이 좀 적은 것 같죠? 근데 이따 숨이 죽으면서 국물이 좀 생겨요. 그러니까 충분합니다, 국물은.
명절에 여러 가지 반찬이 많아도 이것도 물김치가 없으면 좀 서운해요. 어떤 반찬보다 인기가 있죠. 요새 우리는 이렇게 해놔갖고 이제 밥도 말아먹고 <laughs> 막 식구들이 국물에다가 국수도 같이 말아먹고 막 이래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맛있게 해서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